안녕하세요. 지난주 피부가 이상하게 거칠어지고 가려움증이 심해졌다며 걱정스러운 표정을 한 환자분께서 진료실 문을 여셨죠. 혹시 무슨 큰 병이 아닐까 두려워하시는 모습이었습니다. 검사 결과는 의외였습니다. 중금속 수치가 정상보다 조금 높게 나온 거였죠. 알고 보니 그분은 매일같이 쌈을 드시는데 깻잎을 씻지 않고 그냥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43년 동안 내과 전문의로 일해왔고 아직도 매일 환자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분들의 건강 문제를 함께 고민해왔습니다. 특히 우리 어르신들께서 평소 즐겨 드시는 음식들이 때로는 약이 되고 때로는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너무나 많이 목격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깻잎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깻잎이요? 그냥 쌈 싸 먹는 그 흔한 채소 아니냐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 작은 잎사귀 하나에 여러분의 건강을 좌우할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제가 처음 의대생이었던 50년 전 스승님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약초는 멀리 있지 않다. 우리 밥상 위에 다 있단다. 그때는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 잘 몰랐습니다. 하지만 평생을 임상에서 보내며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치유제이자 때로는 가장 위험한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요. 깻잎 한 장을 손에 들어보십시오. 그 독특한 향이 코끝을 스치죠. 그 향기의 정체는 페릴라케톤이라는 성분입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의 염증을 가라앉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많은 관절염 환자분들께 깻잎을 꾸준히 드실 것을 권해드렸습니다. 물론 치료와 병행해서요. 놀랍게도 상당수 분들이 통증이 줄어들었다고 하셨습니다. 10년 전쯤이었을 겁니다. 대전에 사시는 68살 김혜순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50대 중반부터 무릎 관절염으로 고생하셨죠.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도 힘들어 하시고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무릎이 뻣뻣해서 한참을 주물러야 겨우 움직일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여러 치료를 받으셨지만 좀처럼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연한 기회에 텃밭을 가꾸게 되셨고 그곳에 깻잎을 심으셨습니다. 처음엔 그냥 쌈 채소가 필요해서 심으신 거였죠. 그런데 깻잎이 너무 잘 자라는 바람에 매일 서너 장씩 드시게 되었습니다. 아침 식사 때 된장찌개에 넣어 드시고 점심엔 쌈으로 드시고 저녁엔 간장에 절여서 반찬으로 드셨습니다.
그렇게 석 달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무릎 통증이 눈에 띄게 줄어든 거예요. 계단 오르내리기가 한결 수월해졌고 아침에 일어날 때도 예전만큼 뻣뻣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것만으로 관절염이 완치된 건 아닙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깻잎의 항염 효과가 김혜순 씨의 삶의 질을 높여드렸다는 점입니다. 그분은 지금도 매년 봄이면 깻잎을 심으시고 가을까지 꾸준히 드신다고 합니다. 깻잎이 가진 또 다른 놀라운 능력은 바로 해독 작용입니다. 우리 몸에는 매일 온갖 독소가 쌓입니다. 자동차 배기가스, 미세먼지, 가공식품 속 화학물질들이 조금씩 우리 몸을 오염시키죠. 깻잎 속 엽록소와 각종 항산화 물질은 이런 독소들을 걸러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간 기능을 도와주는 효과가 있어서 저는 음주를 자주 하시는 분들께 깻잎을 권해드리곤 합니다. 또한 깻잎에는 철분이 풍부합니다. 시금치만큼이나 많은 양이 들어있죠. 여성분들, 특히 폐경기를 지나신 분들은 철분 부족으로 빈혈을 겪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지럽고 힘이 없고 얼굴색이 창백해지죠. 깻잎을 꾸준히 드시면 이런 증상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베타카로틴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당근에 많다고 알려진 그 성분이 깻잎에도 상당량 들어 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바뀌어 눈 건강을 지켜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시력이 떨어지고 눈이 침침해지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깻잎 같은 음식을 꾸준히 드시면 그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좋은 깻잎에도 함정이 있습니다. 모든 약이 그렇듯 잘못 쓰면 독이 되는 법이죠. 서두에 말씀드린 그 환자분 기억하시나요? 깻잎을 씻지 않고 드시다가 중금속 수치가 올라간 분 말입니다. 깻잎은 잎이 넓고 표면이 거칠어서 농약이나 먼지가 잘 붙습니다. 특히 잎맥 사이사이에 오염물질이 끼기 쉽죠. 그래서 반드시 흐르는 물에 잘 씻어야 합니다. 한 번만 헹구는 게 아니라 최소한 3번은 씻으셔야 합니다. 손으로 잎을 하나하나 문지르듯이 씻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 하나, 깻잎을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과하면 해롭습니다. 깻잎에 들어있는 페릴라케톤은 적당량을 섭취하면 항염 효과가 있지만 과도하게 섭취하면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하루에 10장 정도가 적당합니다.
많아야 15장을 넘기지 마십시오. 특히 주의하셔야 할 분들이 있습니다. 간질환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혈액응고 장애가 있으신 분들입니다. 깻잎은 혈액을 묽게 만드는 성질이 있어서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에 드셔야 합니다. 자칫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거든요. 임신 초기 임산부분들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깻잎의 강한 향 성분이 자궁을 자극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물론 한두 장 정도는 괜찮지만 매일 많은 양을 드시는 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깻잎을 어떻게 먹어야 가장 좋을까요? 함께 먹으면 더 좋은 음식이 있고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먼저 좋은 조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깻잎과 삼겹살의 만남은 그저 맛있는 조합이 아닙니다. 의학적으로도 훌륭한 궁합입니다. 돼지고기의 기름기가 깻잎의 베타카로틴 흡수를 도와주거든요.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비타민이라 기름과 함께 먹어야 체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그러니 삼겹살을 드실 때 깻잎을 듬뿍 싸 드시는 건 정말 현명한 선택입니다. 된장과의 조합도 훌륭합니다. 된장의 단백질과 깻잎의 철분이 만나면 우리 몸의 흡수율이 더 좋아집니다. 된장찌개에 깻잎을 송송 썰어 넣거나 깻잎을 된장에 무쳐 먹으면 영양학적으로 완벽에 가깝습니다. 참기름도 좋은 조합입니다. 깻잎을 참기름에 무쳐 먹으면 고소한 맛도 살아나고 영양 흡수도 잘 됩니다. 저는 가끔 깻잎을 참기름과 간장, 다진 마늘로 무쳐서 하루 정도 숙성시킨 다음 밥 반찬으로 먹습니다. 간단하면서도 건강한 반찬이죠. 마늘과 양파도 깻잎과 찰떡궁합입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과 깻잎의 항산화 물질이 만나면 면역력 강화 효과가 배가 됩니다. 쌈장에 다진 마늘과 양파를 넣고 깻잎에 싸 먹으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완벽한 한 끼가 됩니다. 두부와도 좋습니다. 두부의 단백질과 깻잎의 비타민이 서로를 보완해주죠. 두부를 구워서 깻잎을 곁들이거나 두부 샐러드에 깻잎을 채 썰어 넣으면 영양 균형이 잘 맞는 음식이 됩니다. 반면에 피해야 할 조합도 있습니다. 가장 주의하셔야 할 건 바로 새우입니다. 깻잎과 새우를 함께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깻잎의 탄닌 성분이 새우의 단백질과 결합하면서 소화효소의 활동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배가 더부룩하거나 속이 불편해질 수 있죠. 홍합이나 조개류도 마찬가지입니다.
해산물 특유의 비린내를 잡으려고 깻잎을 함께 넣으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은 소화에 좋지 않습니다. 차라리 미나리나 쑥갓을 사용하시는 게 낫습니다. 녹차와도 좋지 않은 조합입니다. 둘 다 탄닌이 풍부해서 함께 섭취하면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깻잎을 드신 후에는 최소한 2시간 정도 지나서 녹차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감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감에도 탄닌이 많아서 깻잎과 함께 먹으면 소화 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떫은 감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우유와의 조합도 그리 좋지 않습니다. 깻잎의 수산 성분이 우유의 칼슘과 결합해서 흡수를 방해할 수 있거든요. 깻잎 요리를 드신 후에 우유를 마시고 싶으시다면 1시간 정도는 간격을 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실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거창한 게 아닙니다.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우선 일주일에 사흘만 깻잎을 드셔보십시오. 매일 먹기 부담스러우시다면 이틀에 한 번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한 번에 많이 먹고 마는 것보다 조금씩이라도 규칙적으로 드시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아침 식사 때 된장찌개에 깻잎 서너 장을 썰어 넣으십시오. 국물이 끓어오를 때 넣으면 향이 살아나면서 식욕도 돋워줍니다. 점심이나 저녁에 고기를 드실 때는 상추 대신 깻잎으로 싸 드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여유가 있으실 때는 깻잎 장아찌를 담가 보십시오. 깻잎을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빼고 간장 반 컵, 물 반 컵, 설탕 2스푼, 식초 1스푼을 섞은 양념장에 하루 정도 재워두면 됩니다. 이렇게 만든 깻잎 장아찌는 냉장고에서 일주일은 거뜬히 보관할 수 있습니다. 밥 반찬으로 한두 장씩 꺼내 드시면 참 좋습니다. 깻잎을 구하기 어려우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럴 때는 말린 깻잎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마트에 가면 말린 깻잎 가루가 있습니다. 이걸 밥을 지을 때 한 숟가락 넣으시거나 국에 조금씩 넣어 드시면 깻잎의 영양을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텃밭이나 베란다가 있으시다면 직접 키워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깻잎은 생각보다 키우기 쉬운 작물입니다. 씨앗을 심으면 한 달 안에 싹이 나고 2달이면 수확할 수 있습니다. 직접 키운 깻잎은 신선도도 높고 농약 걱정도 없으니 더욱 안심하고 드실 수 있죠. 중요한 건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겁니다. 어떤 분은 생깻잎이 좋고 어떤 분은 데친 깻잎이 더 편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쌈으로 먹는 게 좋고 어떤 분은 무쳐 먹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편하고 즐겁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최선입니다. 한 가지 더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깻잎만 믿지 마십시오. 깻잎이 아무리 좋아도 그것만으로 모든 건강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균형 잡힌 식사, 적당한 운동, 충분한 수면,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가짐, 이 모든 게 함께 어우러져야 진정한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43년간 의사로 살면서 제가 깨달은 가장 중요한 진리는 이겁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작은 선택들이 쌓여서 우리 몸을 만듭니다. 오늘 어떤 음식을 먹을지, 얼마나 움직일지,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보낼지, 이런 작은 선택들이 모여서 10년 후, 20년 후 우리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깻잎 한 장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깻잎을 챙겨 먹는 그 작은 습관, 자신의 건강을 소중히 여기는 그 마음가짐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건강한 어르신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거창한 건강법을 실천하시는 분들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매일 자신의 몸에 귀 기울이고 좋은 음식을 골라 드시고 적당히 움직이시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사시는 분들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거창하게 시작하지 마십시오. 오늘 저녁 식탁에 깻잎 한 장을 올려놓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 한 장이 내일 두 장이 되고 모레 세 장이 되고 어느새 여러분의 일상이 될 겁니다. 건강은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 식탁 위에 있습니다. 깻잎처럼 평범해 보이는 음식 하나하나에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겨 있고 현대의학이 증명한 효능이 숨어 있습니다. 70평생을 살면서 제가 확신하는 건 이겁니다. 건강한 노년은 특별한 사람만 누리는 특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매일의 작은 선택에 관심을 기울이는 모든 분들이 누릴 수 있는 당연한 권리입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자신에게 약속 하나만 하십시오. 내일 아침 밥상에 깻잎 한 장을 올려놓겠다고요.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키십시오. 단 3일만이라도요. 3일이 어렵다면 이틀만이라도, 이틀이 어렵다면 하루만이라도 실천해 보십시오. 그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여는 열쇠가 될 겁니다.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건강을 만들고 내일의 건강이 더 나은 인생을 만듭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십시오. 행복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하루도 감사한 마음으로 맞이하십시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건강 정보를 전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